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이 그리워. 일단은 노래를 배우시려거든 여기 톡송으로 가세요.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최재영 가수의 노래 네, 희망의 노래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특별한 그런 특이한 가수죠, 그죠? 우리 대한민국의 언론계에서 정말 큰 거성으로 이렇게 활약을 했던 정말 대기자 중에 대기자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회 각계각층에 있는 그런 훌륭한 분들을 또 이렇게 찾아내서 언론상 시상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었는데 원래 가수가 되고 싶었었답니다. 그런데 <laughs> 기자를 하느라고 시기를 놓쳐서 네, 조금 늦게 지금은 이제 가수로 데뷔를 했는데 아주 노래 맛깔이 정말 구성집니다. 네, 이번에 발표한 노래가 여러 곡이 있는데 설운도 씨도 네, 직접 작곡을 해서 줬고 저도 또 작곡을 했는데 오늘은요 제가 작곡한 노래 희망의 노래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멜로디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곳 있듯이 절망 속에서도 꽃망울 튼다. 삶의 꽃망울은 튼다. 네, 이렇게 시작되는 노래입니다. 그런데요, 이 최재영 가수의 그 창법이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것은 현대과학으로서는 표현이 될 수 없는, 네, 그러니까 분석이 되지 않는 그런 참 묘하고 오묘한 그런 창법을 갖고 있어서 정말 희한한 맛깔이 납니다. 꼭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요즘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고 때로는 또 좌절하고 힘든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바로 그런 분들한테 힘이 되기 위해서 일부러 네, 최재영 씨가 직접 본인이 작사를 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곡을 붙였고 그러니만큼 지금 시기에 차 있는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는 그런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정통 트로트니까 인후 상부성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허가 아니라 허, 이와 같이 맑은 소리가 나오게. 자, 하늘이 하 꺾고 넘어갔습니다. 하늘이 하늘이 네, 온 꺾는 목을 주고 또 넘어갔죠. 그래서 하자에서도 네, 온 꺾는 목, 그 다음에 늘자에서도 온 꺾는 목. 하늘이 무너져도 무너져도 여기는 절제를 했습니다. 그렇죠? 무너져도, 네, 하늘 무너져 버리면 우리 전부 다 별세하기 때문에 안 되죠. 큰일 납니다. 그죠? 네, 그래서 하늘이 무너지는 상황은 그 누구도 바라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저자에다가 절제를 한 것이죠. 무너져도, 이거는 반 꺾는 목요. 반 꺾는 목을 구사할 때는 복부를 밖으로 두 번 톡톡 칩니다. 네, 복부 힘을 짧게 짧게 무너져 무너져도 반박자 쉬고 쿵 솟아날 꽃 있듯이 솟아날 꽃 솟아날 꽃 솟아날 꽃 있듯이 뜻이, 여기 반 꺾는 목 있듯이 뜻이, 반 꺾는 목은 네, 복부 힘을 두 번 톡톡하되 마치 홍시를 탁 따내리는 그런 느낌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있듯이 이렇게 되게요. 있듯이 절망 속에서도 꽃망울 튼다. 절망 망, 요거는 반 꺾는 목이죠. 그죠? 절망 속에서도 속에서도 속에 게, 요것도 반 꺾는 목. 절망 속에서도 꽃망울 튼다 튼다. 네, 꽃망울 튼다. 네, 전쟁이 네, 이게 수행되는 그런 가운데서도 네, 피어야 할 꽃들은 다 피고 울어야 할 새는 다 울고 또 태어나야 할 아이는 다 아기는 태어난답니다. 네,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꽃망울 튼다. 이렇게 절제를 한 것은 뭐냐면은 이 대자연의 그 위대한 힘, 전쟁이 일어나고 절망이 오고 그리고 이 세상이 모두 암흑이 되더라도 그래도 꽃은 피는 그 상황, 그것은 너무나 신비롭고 위대한 자연의 힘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경외스러운 마음을 여기다 담은 것입니다. 꽃망울 튼다 튼다. 네, 두성을 20% 가미를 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네, 반꺾는을 주기 위해서 배를 두 번 톡톡 쳤습니다.
꽃망울 튼다. 그 다음에 쿵 삶의 꽃망울은 튼다. 삶의, 네, 쭈르 떨어지는 것은 활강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꽃망울은 꽃망울은 울은 울은, 여기도 반극 넘목이 적용이 됐습니다. 꽃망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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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른 른, 네, 꺾으면서 네, 내려갔습니다. 그죠? 꽃망울은 튼다 튼, 역시 튼 두 개로 꺾었으니까 반극 넘목, 반극 넘목을 아까 홍시 따듯이 배를 두 번 앞으로 톡톡 그렇습니다. 꽃망울은 튼다. 쿵 절망은 희망의 기둥이라면 고통은 행복의 등불이라네. 네, 최재영 씨가 아마 가장 하고 싶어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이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 우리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그리고 절망에 휩싸이고 정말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연한 이런 참담한 어둠의 그 터널을 우리가 지나고 있을 때 최재영 씨가 바로 이 노래를 통해서 들려주고 싶었던 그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절망은 바로 희망의 기둥이고 그리고 고통은 행복의 등불이 된다는 이 말을 아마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이 작사를 한 것이죠. 절망은 희망의 희. 네, 역시 두성을 20% 가미하고 또 반극 넘을 줬습니다. 절망은 희망의 기둥이라면 라, 여기 라 끌고 올라가라. 아, 내려오는 것은 이거는 네, 추가음, 네, 그러니까 보조를 시켜주는 추가음을 하나 달아준 것입니다. 기둥이라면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기둥이라면 아면 요걸 하나 줌으로 해서 추가음을 줌으로 해서 훨씬 더 부드러워지죠. 네, 그쵸? 기둥이라면 고통은 행복에 행복에 고통은 행복에 활강 복에 등불이라네 라 끌고 올라가라. 하 내려오면서 추가음을 줘라. 라네 아네 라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세상에서 아무리 어렵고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희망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내일을 향해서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네, 아무리 어두운 그런 세상이라 하더라도 등대가 있기에 우리는 그 등대불을 따라서 또 내일로 달려갈 수가 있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뒤에 꿈에 없는 비전은 없고, 자, 꿈이 없는 비전은 없고 시련 없는 성공도 없다. 참 구구절절이 지금 네, 이 시대에 지금 이 순간에 우리한테 팍팍 네, 피부에 와 닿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꿈이 없는 네, 내일의 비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시련이 없는 성공이 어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련, 이 절망, 이 암흑의 터널, 이런 것들이 다 내일의 새로운 등불이 되고 새로운 길이 됩니다. 그렇죠? 힘내십시다. 꿈이 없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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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넘어갑니다. 온 꺾는 목입니다. 비전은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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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꺾는 목을 이렇게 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최재영 씨는 어떻게 했냐면은 비전은 없고 없고 이렇게 흔드는 목을 사용했습니다. 비전은 없고 이렇게 비전은 없고 시련 없는 성공도 없다. 시련 뒤집는 목을 하나 줄게요. 시련 없는 성공 성공 성 반 꺾는 목 성 성 시련 없는 성공도 없다 없다 반 꺾는 목 없다. 자, 여기를 또 최재영 가수는요, 시련 없는 성공도 없다 또 흔드는 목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하여튼 최재영 가수가 네, 이 노래를 부르는 그 창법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다른 가수 같으면 여기 흔드는 목을 구사하면 잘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네, 현대과학으로서는 도저히 풀어낼 수 없는 그런 난형난제의 창법인데 네, 희한하게 기가 막히게 잘 어울려요. 여러분 꼭 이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련 없는 성공도 없다. 그 다음에 어짜짜짜짜이라 이런 리듬. 역경을 딛고 일어선, 네, 역경을 딛고 일어선, 네, 여기는 그냥 네, 가사만 잘 충실히 전달하고 가겠습니다. 인고의 세월 인고의 꺾었습니다. 인고의 세월 세, 요거는 네, 두성 20% 썼고 그 다음에 임팩트를 살짝 세, 네, 임팩트를 좀 쳤습니다. 그 다음에 둘, 네, 꺾는 것이 반 꺾는 게라 그랬죠. 두 번을 톡톡, 네, 인고의 세월 전화비복 희망의 희망 노래 합창하세.
그렇죠. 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지금 현재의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또 아픔, 고통 이런 것들이 전부 전화위복이 되기 위한 그런 하나의 밑거름이 됩니다. 전화위복을 위한 그런 밑거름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다. 전화위복 희망의, 그 다음에 쿵 희망 노래합까지를 한 호흡으로 줍니다. 희망 노래합, 그 다음에 숨을 잠깐 쉬고 창하세 창하, 요거는 반극 넘어 창하세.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노래를 듣고 있으니까 네, 정말 이같이 뭐 어려움 같은 것이야 얼마든지 내가 이길 수 있다 하는 그런 용기도 가질 수 있겠고요. 네, 아니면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고통과 아픔들이 바로 새로운 그런 전화위복의 아마 밑거름이 될 것이다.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하는 이런 느낌도 지금 팍팍 네, 받게 됩니다. 좋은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자꾸 좋은 일이 생긴다고 그러죠. 그죠? 네, 이 최재영 가수는요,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언론계에 살아있는 정말 큰 거성이십니다. <laughs> 그러다가 지금 이 정치계와 그리고 경제사회 모든 분야에서 대기자로 활동을 하다가 네, 지금은 이제 드디어 네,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가수의 꿈을 지금 이제 이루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전폭적인 그런 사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 노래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저희 톡송 채널에 구독 신청을 안 하신 분이 계시면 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네, 두 번, 세 번 누를 필요 없고요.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평생을 갑니다. 저희가 새로운 강의 들어갈 때마다 여러분께 다 통지를 해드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